이렇게 송파구라든지 구로구라든지 강서구라든지 지도를 직접 만들어서 들고 종일 부동산 다 들어가서 소장님한테 얘기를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점점점 내가 아는 지역을 넓혀가니까 샘플로 보여드리면, 자, 청약홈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청약 캘린더가 있죠. 청약 캘린더에 이렇게 이 색깔을 보면 완전 진한, 진한 파랑은 특별 공급이고요. 하늘색이 일 순위죠. 이렇게 하늘색으로 하는 것들, 이런 아이들을 내가 보는 거죠. 열어서 분석을 하는 거죠. 고척 푸르지오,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분양을 하거든요. 어, 고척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분양하네. 그러면 여기 모집 공고문을 다운받아서 보는 거예요. 열어서 보고, 어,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입주자 모집 공고하네. 분양가가 얼마야? 여기 있어요. 자, 팔십사 에이가 분양가가 십이억 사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십이억 사천이 싼 거야 비싼 거야 판단이 안 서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위치를 한번 봐야겠죠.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이 고척 푸르지오 홈페이지 딱 들어가서 보면, 오, 목동 보세요. 목동 명문대학교, 명, 목동 명문교육과 단짝, 고척 미래가치 활짝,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막 적혀 있어요. 여기 가면 사업 개요의 입지 환경이 나와 있어요. 도대체 어디냐 가서 봤더니, 아, 여기 구로구에 지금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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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척 푸르지오. 그런데 여기가 일 호선이 지나가고 있고 신구로선 예정이고 지금 여기 이 호선 지선이 나가고 있네요. 여기 목동이네. 목동 학원가를 도보는 아니지만 가까이 이용할 수 있으니까 목동권이네. 구로구이긴 하지만 목동에 붙어있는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오, 왠지 입지가 굉장히 나쁘지 않아 보이는구나. 오, 그래. 그러면 자, 보면 얘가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사업 계열을 가서 딱 보면 좋다. 뭐 이러네. 얘가 일반 분양 오백칠십육 세대 총 구백삼십, 구백팔십삼 세대 들어오는데 오백칠십육 세대 일반 분양하니까 오, 사업성 되게 나쁘지 않구나. 여기 가서 뭐 모델하우스도 보고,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 가서 보는 거예요. 자, 서울시 구로구, 구로구 가보겠습니다. 구로구에 아까 고척동이었죠. 고척동 딱 가서 봤더니 아까 어디에요? 여기에요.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여긴 거예요. 오, 땅 모양도 좋네. 구백팔십삼 세대가 들어오는데 여기서 내부동산 사용 승인일로 만들어 놓고 면적을 삼십 평으로 딱 했더니 어, 가만 있어봐. 그래도 새거 기준으로 십 년 기준으로 딱 봤더니 없네.
구로구에 유일하게 비교할 수 있는 게 호반 서밋이 지금 삼백십칠 세대 이십사 년에 입주한 호반 서밋이 십억이에요. 어, 그러면 얘가, 얘가 좋아, 얘가 좋아. 아무래도 얘가 훨씬 더 이 목동에 붙어 있으니까 좋겠죠. 그러면 이 목동에 있는 아이들은, 목동은 전부 다 오래된 아파트밖에 없잖아요. 그쵸? 오래된 아파트 목동의 삼십 평대가 이십오억인데 지금 고척 푸르지오가 지금 분양을 할 때 새 거를 봤을 때 아까 분양가가 얼마였어요? 십이억 한 오천 정도로 잡으 십이억 사천인데 십이억 사천이면 어 싸다 비싸다 느낌이 아직 잘 안 오죠. 그러면 어 좋다. 내가 기존에 있는 이 아이 광명, 광명이 지금 십삼억이란 말이죠. 그러면 광명 뉴타운이 십삼억, 십삼억 정도 하고 있는데 이 고척은 구로구는 조금 더 가깝잖아. 그쵸? 광명보다 위에 있으니까 얘는 그리고 광명 경기도고 얘는 서울시 구로구고 오히려 목동이 좀 더 가까워. 물론 아직 역은 역세권은 아니지만 어, 그러면 광명이 지금 십삼억, 십사억, 십오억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분양가가 십이억 사천이다. 싸 안 싸? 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받아줄만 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이 내가 싸다 비싸다는 여러분이 지금 판단하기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를 지금 판단하는데 어, 갑자기 되기를 원하면 안 돼. 이런 연습을 매 꾸준하게 한 달에 한 번만 스스로 공부를 한번 해보라는 거죠. 제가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스스로 공부를 하다 보면 아, 판단력이 생기는데 그러면 완판이 될지 안 될지를 내가 처음 이제 해보는 거지. 그러면 나중에 완판이 될지 안 될지를 보면 여기 경쟁률에 가면 경쟁률에 가면 이가 이제 여기 이렇게 뜬단 말이죠. 고척 센트럴 푸르지오가 지금 여기 경쟁률 딱 가서 보면 아직 안 했잖아요. 그러면 얘가 분양을 하고 나면 경쟁률이 뜬단 말이야. 뜨면 오, 얘가 어 얘가 완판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미분양이 났어. 아, 그럼 내가 뭘 잘못했지? 야, 내가 얘가 얘가 완전 싸, 뭐 가격이 착하니까 분명히 인기가 많을 거야. 근데 역시나 어 인기가 많아. 그러면 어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 이런 걸 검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러면서 여러분이 부동산 이 공부를 하면서 나의 인사이트를 키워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 거대로 입지가 어떤데 분양가격이 얼마네, 여기에 대장 아파트가 얼마고 가면서 싸 비싸 완판할까 안 될까 이런 걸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공부를 하는 기록을 남겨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